국감에 성역이 없어야 된다는 것에는 다 동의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통령 재판도 다 멈춰져 있는데 김현지 부속실장에 대해서 국감도 멈춰야 됩니까? 저는 내일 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증인으로 불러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자,
김현지 관련 의혹은 사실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아주 구체적인 내용이에요.
잠시만요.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사건에서 녹취록이
이거 중지해 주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잠깐 중단해 주세요. 의원님들이 발언하실 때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에 대해서 최대한 자제해 주실 것을 갖다가 당부드립니다. 아니면 제재하겠습니다. 자, 발언해 주십시오.
네. 지금 김현지 부속실장 얘기 나오자마자 민주당 의원님들이 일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자체가 이게 성역으로 인정하는 거거든요. 저는 반드시 불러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이게 막연한 의혹 제기가 아닙니다. 일단 그 음성 파일이 나왔어요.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사건에 있어서 김현지 부속실장이 PC 교체를 직접 지시하는 장면이 녹음이 됐습니다. 이게 증거인멸 교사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백강현 씨가 또 그 전화 녹취를 또 공개했지 않습니까? 그 당시 신분이 경기도에서 공무원으로 근무할 때입니다. 경기도 공무원이 대선 자금에 대해서 논의하고 6천만 원 정도는 나한테 얘기하지 마라. 수백억의 대선 자금에 대해서 논의한다는 것 자체가 공직선거법 위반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계속 주장해 왔던 것이 한덕수 총리 시절에 왜 공무원들이 선거를 도왔느냐 이런 것들로 지금 고발도 하고 그것도 문제 삼고 있거든요. 이건 훨씬 심한 거예요. 경기도 공무원 시절에 대선 자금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는 장면이기 때문에 이 자체로도 공직선거법 위반에 해당할 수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김용 재판 과정에서 그 위증을 교사했던 사람들과 김희읍지옥과 만나서 상의하라는 메시지가 지금 재판 과정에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김희읍지읍이 누구겠습니까? 김현지 부속실장 외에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국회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 김영환 그 인권위원 쫓아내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부속실장 불러서 성역이 없다는 걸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 부분을 논의해 주십시오.
자, 네. 네. 자, 조용히 해 주세요. 네. 조용히 해 주세요. 네. 쫓아낸 게 아니고요. 퇴장시킨 겁니다. 자, 자, 다음 백승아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의 지금 국민의힘은 스토커처럼 김현지 실장에게 집착을 하고 있습니다. 왜? 국감에서 할 게 변변치가 않거든요. 자, 비선 의혹 운운하는 거 불순한 물타기입니다. 김현지 부속실장이 노상원처럼 뭐 수첩에 뭐 적어서 계엄에 가담했습니까? 최순실처럼 국정농단을 했습니까? 무슨 증거가 있습니까? 참, 너무 기가 막히고, 아니 특히 계엄 해제 때 본회의 방해하고 관저 앞에서 윤석열 체포 방해하고 방탄하고 이랬던 의원님들 사과부터 하셔야지 지금 무슨 운영위 국감에 앉아 있습니까? 지금 김현지 부속실장 공격하기 위해서 수십 년 전 이야기까지 꺼내면서 소설을 쓰고 있어요. 아니 대통령실 업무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게? 이게 운영위 국감에서 필요한 일이에요? 증거 가지고 오세요, 증거. 지금 김현지 부속실장 증인 요구 불순한 의도가 보입니다. 왜냐? 윤석열 대통령의 불법 계엄, 국정농단 이슈 덮어야 되거든요. 근데 덮을 만한 게 뭐가 없어요. 그러니까 출범한 지 얼마 안 된 이재명 정부를 흔들겠다는 불순한 의도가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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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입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저는 위원장님, 윤석열 대통령실 국정농단 또 12.3 내란의 진상 규명하는 국정감사가 될 수 있도록 진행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아니요, 비슷한 얘기면 이제 의사진행 발언은 그만하고.